그럼 이달부터 몸 좀 신경 쓰세요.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돼. 집을 내놨다든가 어디라도 가야 되는데 내가 못 갔다든가 회사에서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둬, 못 그만둬, 이럴 때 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을사년에 월별 운세 칠월달 팔월달 운세예요. 요번엔 말띠예요. 말띠가 원래는 그 을사년에 뭐라고 그랬어요? 도화가 들어와 있어요. 도화가 들어와 있는데 연을은 도화가 들어왔는데 칠월달 운세가 뭐가 들어왔냐면 역마가 들어왔어. 말이 역마가 들어왔으니 징그럽게 뛰고 다녔겠네. 바빠 바빠. 말이 어, 역마가 들어오는, 들어오면은 바빠서 못 살아. 몰라. 여기서 오라 저기서 오라 눈꼴 뜰 새 없어. 아침 저녁으로 여, 아래로 위로 뛰, 어, 동으로 서로 뛰어야 돼, 뛰어다녀야 되는 이런 달이야, 말띠가. 그래도 올해는 말띠가 그렇게 나쁘진 않는데 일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어, 칠월 달에 말띠가 일은 많은데 지혜롭게 하세요. 힘들지 않, 그래도 좀, 좀 쉬어가면서 하셔요. 왜냐면은 사방천지 뛰는 게 말이잖아요. 거기다가 역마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쌍겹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바빠요. 그리고 쉴 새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온천지로 그냥 아주 그냥 엄청 피곤하고 아플 거예요. 그래도 어, 정신 차리면서 하셔야죠. 어떡하겠어. 근데 이렇게 역마가 들어오는 사람들은 요새는 배달업, 우리나라 어, 그 배달업이 대단하잖아요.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어, 차로 움직이고 운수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바쁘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바빠요. 이렇게 역마가 들어오면은 의외로 딴 게 하나 역마가 들어오면 뭐가 있어요? 내가 집을 내놨다든가 어디라도 가야 되는데 내가 못 갔다든가 회사에서 그만두고 싶은데 그만둬, 못 그만둬, 이럴 때 하세요. 지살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역마에도 이런 게 효과를 많이 봅니다. 딴 사람보다 역마가 들어오면, 말이 역마 들어오면 더 많이 움직이게 돼요. 그리고 더 많이 찾아요. 근데 많이 찾은 만큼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알죠? 근데 많이 벌어 돌아는 다니는데 생기는 건 돈 생, 이렇게 생기는 건 없으면 그래서 짜증나죠. 그죠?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 내가 뭐 쓸데없이 오라는 게 아니라 다 볼 일이 있어서 나를 찾는데 어떡하겠어요? 안 갈 수도 없잖아. 그러니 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 하루 종일 누구는 그래, 내가 동으로 가는데 금방 서로 오라고 하고 남으로 가는데 금방 북에서 오라고 그러고, 이래서 정신없이 다니다가 집에 오면 아주 녹초돼 갖고 온다고 그래. 근데 세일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배달업을 하는 사람들이나 운수업 하는 사람들은 정신없이 다니죠. 운수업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막 다니면 어떻게 돈이라도 생기지. 배달업도 돈, 돈이잖아. 다 움직이면. 그래서 돈, 돈벌이는 괜찮을 거예요. 어, 말띠이신 분들이 이렇게 일, 일은 많을 거란 얘기요. 그래서 그래도 건강 좀 챙기시면서 하셔. 칠월 달에.
말띠 팔월달 볼게요. 아이고, 지난달에 그렇게 돌아다녀서 그런지 팔월달에 말띠가 좀 아파요. 육해가 들어와있네. 그러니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돼. 내가 이렇게 방송하잖아요. 그러면 다음 달에 육해살이 들어온대. 그럼 이달부터 몸 좀 신경 쓰세요. 하다못해 병원 가서 영양제라도 하나 맞고, 아니면은 내가 쉬어도 티비, 집에 와서 티비 보고 있지 말고 그냥 푹 자고, 샤워하고 그냥 푹 자고, 그러면 수면 시간을 조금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좀 늘크세요. 이럴 때는. 그러고 나면은 몸이 조금 좀 덜해. 말띠가 지난달에 되게 바빴잖아요. 그러면 대상포진도 올 수 있고요. 어, 피곤하니까요. 그리고 요새 코로나 유행한대요. 코로나 다시 유행한다니, 이제 방송에는 옛날같이 코로나 몇 명 어디에 몇 명 이거 안 해서 모르죠. 의외로 코로나가 이렇게 막 잠식돼 완전 없어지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코로나도 조심하세요. 그래서 더워도 대중교통 타고 많은 사람이 있는 데는 꼭 마스크 끼고 가셔야 돼요. 내 건강을 내가 지켜야 다른 사람도 어, 나로 인해서 아프지 않고 병을 옮기지 않는단 말이에요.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육회가 들어올 때 어디 나 쌍꺼풀 할래요. 내 어디 좀 어디 좀 어 좀 손 좀 좀 대고 싶 이렇게 육회 들어올 때 하세요. 쌍꺼풀 해야 되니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사람들은 그걸로 때우세요. 육회살 들어왔을 때 몸 아픈 거, 내 이빨이 그동안에 아파 죽겠는데 그래도 치료 언제 할까 미뤄져. 이럴 때 하세요. 육회 들어올 때. 말띠이신 분들은 팔월 달에 육회 들어왔으니까 이럴 때 손대고 나면은 그걸로 떼어 탁 떼, 그걸 떼어버리니까 괜찮아요. 또 이런 것도 한 번씩 알아갖고 내가 편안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아요. 어, 여러분들 이런 거는 신경 써서 하세요. 자, 그러니 말띠가 건강은 당연히 안 좋고, 아이고 그래도 바쁘게 돌아다녔어서 그런지 금전은 괜찮대요. 연애도 괜찮대요. 그 건강은 꼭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하고 말띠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띠 알아보는 걸로 여러분들랑 찾아뵙겠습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